자, 15번. 자, 이렇게 있고 여기 80, 여기 70, 여기 200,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직각, 여기 45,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30, 여기 45 이렇게 있는데 요 길이 한번 구해봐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돼요? 그러면 일단 이게 한 변과 양끝각 맞죠? 요각 나오죠? 일단 얼마? 얼마예요?
50.
코사인 20은 0.9라고 줬네. 이거 얼마? 30이야? 맞아? 그럼 요 길이 구할 수 있잖아. 요 길이 L이라 그러면 사인 30분의 뭐는 200은 맞죠? 사인 70분의 L이지? 이해돼요? 근데 이 새끼가 코사인 20이랑 같은 거니까 L 구할 수 있었어. L 구할 수 있죠. 그럼 L 나오면 요 길이 나와 안 나와? 요것도 요거 루트 2분의 L이지. 맞아요? 그러면 다시 요 삼각형 보여? 여기서 또 뭐 하면 돼? 사인 법칙 쓰면 되죠? 사인 30분의 뭐는 X는 사인 45분의 루트 2분의 L 하면 X 나오겠네? 이해되지? 자, 그 다음에 16번. 짜란 짜란 짜란. 여기 수직이죠? 여기 12, 5, 여기 13. 맞죠? 얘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얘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쟤를 한 변으로 하는 이런 정사각형. 맞죠? 쟤를 한 변으로 하는 이런 정사각형. 이렇게. 그래놓고 여기 이렇게 이어놨고, 여기 이렇게 이어놨고, 여기 이렇게 이어놨지. 이해돼요? 저 면적 다 구해봐 이런 얘기지? 야, 너네 이 면적, 이 면적, 이 면적, 이 면적은 다 구할 수 있잖아. 그럼 요것만 해주면 되겠네 내가? 이거 알파로 놓자. 알겠죠? 이거 알파로 놓으면 저 면적은 2분의 1에 이 면적부터 13 곱하기 12 곱하기 사인 알파 이러면 되지. 요 사인 알파는 요각이랑 같죠. 요 사인 값이랑 같지. 왜 여기가 90, 여기가 90이니까 이게 180 마이너스 알파 아니야? 그럼 사인 180 마이너스 알파는 사인 알파랑 같잖아. 그럼 사인 알파는 얼마? 13분의 5죠. 이 값이 13분의 5 이래 되겠네. 이해되죠? 그 다음에 이 면적은 그냥 간단하지? 5 곱하기 12 하면 되죠? 2분의 1 5 곱하기 12. 그 다음에 이제 이 면적, 요각을 베타라 놓으면 이 면적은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13 곱하기 사인 베타 이렇게 쓰면 되지. 그럼 사인 베타는 요게 180 마이너스 베타, 그 사인 값이랑 똑같은 거지? 그럼 사인은 13분의 12네 여기는. 이해돼요? 알겠지? 계산하시면 되네.
자, 그 다음에 17번. 몇 번? 17번. 자, 여기 이렇게 원이 있네. 이 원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5래. 여기 11,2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접선 걷지, 접선. 맞죠? 아, 그래 놓고 요 세타, 사인 세타 한번 구해봐. 이런 문제야. 그러면 여기 중심 이렇게 있잖아. 이거 이어야지, 이렇게. 이것도 요렇게 이으셔야죠. 여기 수직, 여기 수직, 이거 5지, 이거 5죠. 여기 0,0이니까 이거 121에다가 3, 125죠. 125는 5루트 5네. 맞아요? 그럼 이거 125에서 25 빼면 100이니까 요 길이 10 나오네. 이해돼 안 돼? 그럼 이거 요렇게 이어놓으면 요거 수직이지. 이해돼요? 요 길이 얼마예요? 그러면 요 길이 5 곱하기 10 하면 50이잖아. 그럼 5루트 5에다가 얼마 곱해야? 5루트 5에다가 요 길이를 h라고 놔봐. h 한 개 5 곱하기 10이랑 같은 거지? 그죠? 5 약분되고 h는 얼마 나와? 루트 5로 약분하면 2루트 5 나오네? 이해돼 안 돼? 그죠? 그러니 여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4루트 5 되겠네? 그럼 여기는 10이잖아. 그럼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어? 이해됐지? 코사인 세타 구하면 사인 세타 나오겠죠? 이해돼요? 세변 아니까 코사인 법칙 써서 코사인 세타 구한 다음에 사인 세타 구하면 되잖아. 이해돼요? 알겠어요? 면적으로 해도 되긴 하는데, 알겠죠? 면적으로 해도 되는데 그냥 거기서 코사인 세타. 그게 더 간단해. 자, 그 다음에 18. 자, 여기가 2래요. 자, 여기에 3이래. 자, 얘도 3이래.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수선의 발 내려서 이거 평행하대요. 그지? 예. 그랬을 때 요 길이 한번 구해봐 라는 문제야. 알겠죠? 자, 요렇게 놓으면 여기도 3이래. 이해되죠? 자, 요거 세타라 놓으면 여기도 세타죠. 이거 평행하기 때문에 너도 세타야. 인정해야 돼. 인정하죠? 예. 그러면 또 봐봐. 이게 이등변이니까 너도 2세타지. 이해돼? 이게 이등변이니까. 그 다음에 요게 다시 2세타죠. 이해되냐 안 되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되죠? 그래서 내가 요 새끼를 구하는데 이게 3사인 세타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요 삼각형에서 3사인 세타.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런데 요 새끼 세타, 여기 변을 다 알잖아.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면 이거 세타 되지. 이렇게. 이해돼 안 돼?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너 3, 너 3. 이해돼? 수선의 발 내리면 요 길이 1인 거 아니야? 그런데 이렇게 내리는 순간 얘랑 얘랑 합동이죠. 이해돼 안 돼? 쟤랑 쟤랑 합동이지? 이해돼요 안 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 쟤랑 쟤랑 왜 합동이야? 직각이죠. 얘도 직각이지? 빗변 공통이지? 그 다음에 요 각이 세타인데 요 각도 세타죠? RHS 합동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1이니까 너도 그냥 1 이래버리면 되겠어. 뭐 사인 여기서 이 직각삼각형에서 뭐 코사인 세타 구하겠다 이거였거든? 사인 세타? 사인 세타 3분의 1이잖아. 그렇게 해도 되긴 해. 알겠어? 아, 근데 그냥 합동인 거 보이면 그냥 하면 되지 뭐. 알겠죠? 넘겨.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19번. 얘는 어마무시하게 쉽잖아. 자, 이렇게 원이 있어요. 자, 여기가 BC, 여기가 D, 여기 이렇게 A, 이렇게 있고, 여기가 6이고, 여기가 4래. 코사인 BAD, 이거죠. 코사인 알파가 4분의 1이래. 그지? 사각형이네. 뭐 이렇게 있든 이렇게 있든 이어야지. 이렇게 이어야 되겠네. 이각 줬으니까 요거 파이 빼기 알파 맞아 안 맞아? 그럼 이거 x라 놓으면 x제곱은 6의 제곱, 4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6 곱하기 4의 코사인 파이 빼기 알파죠. 코사인 파이 빼기 알파 이거 다 들어가면 되겠네. 그럼 x제곱 나와 안 나와? x제곱 나오잖아. 그러면 사인 파이 빼기 알파 분의 x가 2r 이거 하게 되면 외접분의 반지름 나오지. 이해돼요? 자, 20번. 삼각형이래. 사인의 a 더하기 b 분의 사인의 a 더하기 b 사인 a 사인 b는 사인 a 사인 b는 코사인 a에 코사인 b래. 맞아? 이게 성립한데 이때 뭐 구하래? AB 제곱, BC 제곱, CA 제곱 이거 구하란다. 맞죠? 그러면 얘는 파이 빼기 C라 쓸 수 있는 거죠. 삼각형 ABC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사인 C, 2R분의 C, 2R분의 A, 2R분의 B니까 이거 맞아? 야, 약분시켜버리고 코사인 A, 2BC 분의 2BC 분의 B자, C자 빼기 A자 더하기 2AC 분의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인정. 자, C, C, C 약분 2AB 곱하자. 알겠죠? 그럼 2A제곱 B, 2AB제곱 인정. 그 다음에 여기다 2A 곱하니까 여기는 A만 곱하면 되죠. 이제 AB제곱, AC제곱 마이너스 A 3승 맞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b 곱하면 되죠? a제곱 b, bc제곱 마이너스 b3승 이렇게 되겠네? 이해돼요, 안 돼요? 맞죠? 자, 한쪽으로 다 몰자. 자, 마이너스 a3승 왼쪽으로 넘어와. a3승 마이너스 b3승 넘어와. 플러스 b3승 2a제곱 b, 그죠? 여기 a제곱 b 더하기 a제곱 b 2ab 제곱 여기 ab 제곱 더하기 ab 제곱 마이너스 ac 제곱 마이너스 bc 제곱은요. 이제 보이지? 맞아요? 보이죠? 자, 이거 a 더하기 b에 뭐라고 나오지? 이해돼 안 돼? 자, 요 새끼도 ab로 묶어내면 a 더하기 b 맞아? 자, 뭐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어내면 a 더하기 b는 0이죠? A 더하기 b로 약분. 여기서 a제곱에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이지? 물결 자리. 그다음에 더하기 ab네? 그죠? 마이너스 c제곱은 0이네? 죽죠? 그러면 a제곱 b제곱은 c제곱 인정해야 하네. 이해되죠? 자, 구하라는 거 봐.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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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A 어디가? C가 직각이네. CAB고 여기가 직각이지? 맞아요? 자, AB제곱, BC제곱 더하기 CA제곱이 AB제곱이지? 맞아? 피타고라스. 그럼 2AB 제곱이죠. 맞죠? 문제에서 외접원의 반지름이 얼마야? 2지? 그러면 여기가 그 외접원의 중심 인정? 직각삼각형이니까 빗변의 중점이 외접원의 중심 맞지? 그럼 여기가 2잖아? 그럼 너도 2네? 이해되네. 그럼 4의 제곱이네? 맞죠? 그래서 2 곱하기 4의 제곱 이러면 돼. 알겠지? 삼각함수 활용 얘만 열심히 풀면은 뭐 안 틀리고 올 것 같은데? 그지? 선생님 생각에. 자, 21번. 자, 이게 뭐야 이번에? 이런 정사각 뿔이네. 무슨 뿔? 정사각 뿔이래. 알겠죠? 지금 한 변의 길이가 8이야. 알겠죠? 여기서 출발했지? 여기서 출발했는데 여기 3대1 지점 이렇게 거쳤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면을 따라서. 근데 여기가 3대1이래. 알겠지? 이 지점을 갔다가 결국 돌아서 저쪽 갔다가 이렇게 돌아 들어왔는데 이건 중점이래요. 몇 대 얼마라고? 중점에 돌아왔대. 알겠죠? 최단거리 구하래. 30. 그럼 두 지점을 알려준 거죠. 그러면 쟤는 전개해. 자, 이렇게 이게 30도라며 문제에서. 맞죠? 그럼 또 요렇게 30도죠. 그죠? 또 요렇게 30도죠. 또 요렇게 30도죠. 다 30도예요. 이해돼 안 돼? 그죠? 그럼 최단 경로는 여기서 3대1 지점. 이렇게 간 거지? 맞아요? 그러면 중점이죠? 이렇게 간 거죠.
이해돼요? 넌 8이래, 넌 6이고, 그럼 넌 2고, 넌 얼마야? 4, 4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여기서 제2 코사인 법칙 쓰면 여기를 나와 안 나와? L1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제2 코사인, 아, 저 코사인 법칙 쓰면 L2 나오죠. 이해돼? 선생님이 가끔 막 제2 코사인 그러잖아. 이전 교육 과정에 그런 게 있었어. 제1 코사인 법칙, 제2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두 개가 있었거든. 알겠어? 근데 너희들한테 남은 게 제2 코사인 법칙이야. 새로 다시 들어온 게. 그래서 자꾸 내가 제2 코사인 법칙 이러는 거야. 이해되지 이거? 이거 60도고 이거 60도지? 좋아요. 22번. 자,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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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고, 자, 이게 8이래. 맞죠? 반지름 얼마? 반지름 5래지? 맞아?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BC인데 문제에서 BC가 최대래. 야, 지금 외적은 알고 여기 8 아니까 이 각에 대한 법 답안 알지? 이해돼요? 사인 여기가 A죠? 사인 A분의 8이 10 나와 안 나와? 나오죠? 그러면 사인 A가 얼마야? 사인 A가 얼마? 5분의 4지? 맞아? 그러면 BC가 최대라는 게 뭘까? BC가 들어가는 건 두 개죠. 코사인 법칙도 쓸 수 있지만 넓이 공식도 쓸 수 있지. 그죠? 그 넓이를 보면 2분의 1 BC의 사인 5분의 4, 이 면적이 최대라며. 그러니까 이 삼각형 면적이 최대인 상황이죠. 그지? 그거 언제라 그랬어? 이렇게 올라갔을 때죠. 이게 수직으로 올라갔을 때 이렇게 중심을 지나서 여기가 최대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돼 안 돼? 왜 그런지 알지? 얘랑 평행선 긋다 보면 접할 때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그럼 이렇게 있을 때가 넓이가 최대라고. 인정? 그러면 여기 5잖아? 너 4죠? 그럼 너 얼마? 너 3이네? 그럼 너 5잖아. 이해돼? 그러면 이게 BC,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거든. 이때가 최대거든 지금. 그죠? 그러면 이건 8의 제곱 64죠? 64에다가 4의 제곱하면 80이네? 그러니까 이 길이가 루트 81 때 최대가 되는 거죠. 이해돼? 그래서 BC 곱하면 루트 80, 루트 80이니까 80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선생님 그거 안 쓰셨는데요? 뭐 안 써? 법칙 아무것도 안 썼지? 법칙을 써볼게 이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하나도 안 썼잖아. 내가 지금 저 문제 푸는데. 이해되죠? 그죠? 이렇게 하는 거야. 8, 8에 64죠. 코사인 법칙 쓰는 거야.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2BC죠. 2BC에 사인 A가 5분의 3이니까 코사인 A가 5분의 3이죠. 5분의 3. 이렇게 되네. 이해돼 안 돼? 자, 산술기하 쓰면 이 새끼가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 2BC보다 크거나 같지? 그러면 이 새끼는 2BC에서 5분의 10BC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뭐 잘못했다. 5분의 2분. 5분의 5분의 2분. 5분의 3가? 5분의 4BC? 인정해 안 해? 이해되죠? 그러니 4, 이건 16이죠? 더 곱하면 BC 80 나오죠? 이해돼? 코사인 법칙 쓴 거야. 자, 24번. 24번은 아까 그 문제랑 똑같아. 아니, 일단 해줄게. 자, 여기가 C고 여기가 A예요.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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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고 여각이 120도래. 자, 여기에 P가 이렇게 있네. 알겠죠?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래요. 자, 그리고 여기가 B죠. 저기 봐봐. 이거 둔각삼각형이지? 그럼 A제곱 더하기 C제곱은 당연히 B제곱보다 작겠네? 둔각이니까. 이해되죠? 기역은 참이야. 자, B가 4루트 3이래. 그죠? 너무 쉽지? 사인 120분의 4루트 3이 2R 이거 이용하면 외접원의 반지름 구할 수 있죠? 자, 지금 A랑 C랑 같대. 맞아? 그럼 여기도 A죠. 이거 몇 도야? 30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해돼요, 안 돼요? 30도죠? 그랬을 때 아까 AP 제곱 CP 제곱이잖아. 이거 했던 거죠. AP 제곱 CP 제곱. 여기를 뭐라 놓으면 돼? 여기를 X라 놓으면 되지? 이해돼 안 돼? 여기를 X라 놓으면 AP 제곱은 X 제곱이고 CP 제곱은 이거잖아. 이거? 이거는 여기서 뭐 쓰면 돼? 코사인 법칙 쓰면 되죠. 그죠? 그래서 X제곱에 B제곱에 마이너스 2x 곱하기 B의 코사인 30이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고 2x제곱에 마이너스 2bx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언제 최소예요? 언제? X가 2분의 b일 때 최소가 나오죠. b는 상수니까. 그죠? 이해돼요? 안 돼요? 뭔 소리인지 알겠어? 그러니 참이죠? 맞죠? 네, 지금 참이에요. 자, 25번 마지막 문제네. 자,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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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여기가 25번. 자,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P1이래요. 이렇게 해서 여기 30도래. 여기가 P2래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30도래. 여기가 P3야. 이렇게 나가는 거죠. 이렇게 나가서 맨 마지막도 30도래. 맞죠? 이렇게 돼 있죠. 자, 문제에서 뭐 구하래? P1, P2 더하기 P2, P3 해서 맨 마지막까지 다 더해봐라 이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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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해봐라 이런 얘기야. 그죠? 근데 이 새끼 반지름이 얼마래? 1이래잖아. 맞아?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요 길이 구하는 건 1도 아니야. 맞죠? 뭐 사인 법칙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사인 30분의 P1, P2 맞죠? 이게 2R이니까 2잖아. 따라서 P1, P2는 1 나오죠. 이 길이가 1이네. 맞아? 그런데 다시 이 길이도 얼마야? 1이네. 맞아 안 맞아? 다 똑같잖아. 이해되죠? 그러면 결국 1 더해 1 몇 개 있냐가 중요한 거 아니야? 1 몇 개 있어요? 이거 180도 못 넘지? 최대 얼마까지 가? 그러니까 5개까지밖에 못 가죠. 그럼 이거 1이 5개 있는 거죠. 이해돼 안 돼? 그죠? 그래서 답이 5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쓰세요.